안녕하십니까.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12월에 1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2492-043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12월에 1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지금 핸드폰들 여시고요. 010-2492-0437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12월에 큰 수익들 무료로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에디슨 EV입니다. 자, 에디슨 EV 지금 11월 달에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 인수 우선 협상자에 선정이 되면서 쌍용차 인수 가능성에 무려 82,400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최근에 17,000원까지 하락이 나왔었죠. 하락 나온 이후 산업은행에서 대출을 해줄 수 없다. 그렇게 되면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 인수를 못할 것이다. 이런 시장의 우려감에 급락이 나왔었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강영권 회장이 우리는 산업은행 대출 없이도 쌍용차를 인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이후에 급등 이후 지금 조정 횡보를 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과연 에디슨 EV가 쌍용차를 인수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 하시는 점일 텐데요. 자, 이 부분 제가 지금 공개 영상에서는 오픈해서 모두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비밀 자료, 특급 자료가 있습니다. 자, 에디슨 EV가 쌍용차를 인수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특급 자료 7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7가지 특급 자료 나도 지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2492-0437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마스터최만이 가지고 있는 에디슨 EV와 쌍용차 인수의 가능성에 특급 자료 7가지 총정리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12월에 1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3종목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요. 핸드폰만 간단히 여시고 010-2492-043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들 보내주시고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마스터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